무엇이 참된 신앙인가, 이것을 제목으로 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무엇이 거짓 없는 참된 신앙일까요? 오래 예수를 믿은 사람도 내가 잘 믿느냐 못 믿느냐 생각해 볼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 자신만이 내가 신앙인인 것을 인정할 뿐 아니라 나를 바라보는 타인, 나와 함께 어깨를 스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신앙인으로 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율법과 의식을 가졌어도 훌륭한 신앙인이 아닌 사람 참 많습니다. 열심히 계명과 율법을 지키고 교회 출석하고 십일조도 내고 하면서도 실상 하나님 편에 볼 때는 신앙인이 아닌 낙제상으로 볼 때가 많습니다. 무엇이 거짓된 신앙일까요? 사랑이 없는 신앙은 외형적으로 아무리 훌륭하게 믿어도 거짓됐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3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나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탁월하게 말을 잘하고 외국어를 여러 나라 말을 유창히 하도 천사처럼 설득력이 있어 그 사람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다 수긍하는 것이 될지라도 그 생활 속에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시끄러운 소리와 꽹과리 소리에 불과하다. 인정 안 한다는 것입니다. 각 나라 말을 유창하게 구사하고 천사처럼 설득력 있게 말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시끄러운 소리와 꽹과리밖에 안 된다니까.